네, 반갑습니다. 산 쥬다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듀얼은 팬텀나이츠 덱과 히어로 덱. 이번에 팬텀 레이지에서 새로운 팬텀나이츠 지원이 있었죠. 현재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또한 급 인기 상승 중인 덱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 그 팬텀나이츠 덱의 위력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듀얼 시작! 자, 먼저 치열한 체인전. 역시 히어로 얼라이브로 전개를 이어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체인을 많이 탄 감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저 증식의 진은 아쉽기만 하네요. 예, 이게 그만큼 전개를 이어가는데 중요하다는 거죠. 일단 에어맨을 소환합니다. 예, 에어맨의 효과 발동. 에어맨의 효과로 비전히어로 화리스를 패드합니다. 예, 그러면은 뭐 화리스의 효과로 히어로 한 장을 버리고 특수소환! 그리고 화리스가 특수소환 되었으니까 효과를 발동하죠. 인크리스를 마운존에 놓습니다. 하지만은 상대는 증식의 질을 썼기 때문에 일단 진행은 이 정도만 해야 됩니다. 일단 증식의 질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많은 전개는 상대의 아들을 늘리기 위한 밖에 안 되니까요. 자, 한번 검토하고 혹시 모르니까 세트합니다. 일단 turn end. 자, 근데 아, 라이트닝 스톰. 아마 저건 메카초코님이 요즘 갑자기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 보니까 요즘 히어로 저격 카드로 내세우는 것 같아요. 라이트닝 스톰을. <laughs> 뭐 그렇다고 인크리스 효과를 발동할 수 없고. 이때까지만 해도 one turn kill 각이 보였습니다. 팬텀나이츠 티어스케일을 소환. 이번에 팬텀 레이지에서 새로 지원을 받은 팬텀나이츠 카드이죠. 사실상 이 덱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티어스케일의 효과로 팬텀나이츠 레기드 글로브를 묘지로 보냅니다. 일단 레기드 글로브의 효과 발동, 포그블레이드를 묘지로 보냅니다. 예, 팬텀나이츠는 하, 정말 하나하나씩 좋은 카드들이 많은데요. 일단 포그블레이드 묘지에서 효과 발동, 더스티 로브를 특수 소환합니다. 그리고 링크 소환, 피안의 흑천사 케루비니를 특수 소환합니다. 그리고 케루비니의 효과 발동. 이때 제일 충격받았던 게 세 번째 효과가 덤핑하는 효과인데 아나콘다처럼 코스트 효과라고 해서 우라라로 체인이 안 되더라고요. 암튼 더스트 그로브의 효과 발동, 팬텀나이츠 스테인드 그리브를 패드합니다. 묘지에서 발동하는 팬텀나이츠 티어스케일 효과 발동, 특수소환, 패에 있는 스테인드 그리브 효과 발동, 특수소환. 자, 이쯤 되면 여러분도 눈치채죠? 레벨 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팬텀나이츠 브레이크 스워드. 그리고 브레이크 스워드의 효과 발동, 브레이크 스워드와 세트된 카드를 대상으로 하여 발동합니다. 파괴! 하지만은 피안의 흑천사 케루빈이 효과, 링크 마커 앞에 있는 몬스터는 효과로 파괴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battle phase로 가야죠. 비록 one turn kill은 안 났지만은 아까 썼던 히어로 얼라이브 때문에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네, 자 다시 한번 링크 소환! 팬텀나이츠 러스티 바르디시를 소환. 아마 이 카드는 오르페골 덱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자, 일단 러스티 바르디시의 효과 발동. 러스티 바르디시의 효과로 쉐이드 브리간딘을 세트해놓습니다. 그리고 팬텀나이츠 덱이 묘지에서 활용하는 자원들이 많은데요. 일단 사일런트 부츠 제외하고 효과 발동, 포그블레이드를 패드합니다. 포그블레이드는 팬텀나이츠 함정 카드 중에서 정말 눈에 거슬리는 카드인데요. 필드에 있어도 거슬리지만은 묘지에 있을 때도 거슬리면서 조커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옥의 항아리를 발동. 제가 예전에 데스티니 히어로 덱에서 디아볼릭 가이를 우려먹기 위해서 사용했던 카드인데 팬텀나이츠와도 정말 상성이 좋은 카드더라고요. 하도 제외를 많이 시키다 보니까 덱에 돌려놓고 한 장 드로우도 하고 우려먹고 일석이조죠. 일단 turn end. 아, 이때는 제가 메카초코님이랑 이야기할 때 데미지를 받았을 때 인크리스의 효과로 마음존에 놔둘 걸 하면서 후회했던 내용인데요. 뭐 놓쳤으니까 어쩔 수 없죠. 팬텀나이츠 저격 카드로 해피의 깃털을 쓰지만은 상대 브리간딘을 발동. 예, 이번에 룰이 바뀌어서 브리간딘도 지속 마음존에 있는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몬스터 존으로 나오게 되죠. 고로 브리간딘은 해피의 깃털 효과로 파괴되지가 않습니다. 자, 바이온의 효과로 디아볼릭 가이를 묘지로 보냅니다. 그리고 바이온의 두 번째 효과 발동. 묘지에서 히어로 몬스터 한 체를 제외하고 덱에서 융합 한 장을 패합니다. 잠시 빨리 감기할게요. 그리고 융합을 패합니다. 자, 그리고 마음존에 있는 인크리스 효과 발동. 아, 인크리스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인크리스의 효과 발동. 바이온을 다시 한번 특수 소환합니다. 지금 소환된 바이온은 의미가 없지만은 그래도 링크 소재로 써봅시다. 그리고 링크 소환. 엑스트라 히어로 크로스가이를 특수 소환합니다. 예, 이제 뭐 크로스가이 효과로 묘지에 있는 디아볼릭 가이를 특수 소환해야 되죠. 하지만은 상대 메카초코님 크로스가이 효과를 확인하고 묘지에 있는 포그블레이드 효과 발동, 묘지에 존재했던 브레이크 스워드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브레이크 스워드가 바르디시 링크 마커 앞에 소환될 경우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하여 파괴합니다. 대상으로 한 건 크로스가이. 예, 크로스가이의 두 번째 효과를 발동하기 전에 파괴해버리는 효과 훌륭합니다. 이때 메카초코님이 만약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고 했었는데요. 포그블레이드가 마함존에 그냥 세트되어 있었다면? 아니면 그냥 묘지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말을 했었는데 결국에 뭘 해도 제가 힘든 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패를 많이 소진했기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었죠. 일단 turn end. 자, 메카초코님 draw하고 이제 묘지를 점검하죠. 역시 팬텀나이츠에겐 묘지가 패 같아요. 묘지에 있는 자원을 많이 활용하다 보니까 나중에 한번 다크로우로 조져보고 싶네요. 일단 먼저 더스티 로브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 랭크업 매직을 패다합니다. 예, 그리고 제, 더스티 로브를 제외했으니까 묘지에서 팬텀나이츠 티어 스케일 특수소환, 그리고 랭크 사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을 특수소환합니다. 러스티 바르디시의 효과 발동, 링크 앞에 몬스터가 특수소환되었으니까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랭크업 매직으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참고로 이 랭크업 매직은 정말 사기입니다. 다크 레퀴엠 엑시즈 드래곤 소환, 그리고 또 한 번 랭크업 매직 팬텀나이츠 라운치를 발동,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레이더즈 나이트를 특소환합니다. 이 카드가 정말 경악했던 게 있는데요. 효과가 너무 사기입니다. 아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이 그냥 뚝딱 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냥 어떡하냐고요? 답 없죠. 그냥 져야죠.